안녕하세요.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예요. 그냥 먹어도 맛있고 메인 요리에 곁들여도 좋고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은 초간단 주먹밥. 오늘은 그냥 주먹밥이 아닌 꼬들꼬들하게 먹을 수 있는 구운 주먹밥 레시피를 준비했어요. 주먹밥 속재료는 자유롭게 변경 가능한 거 아시죠? 망고언니는 명절에 대량으로 들어온 참치를 이용해 참치 마요 구운 주먹밥을 만들어 볼게요. 재료 준비해주세요. 밥, 참치, 검은깨, 소금, 참기름, 마요네즈, 간장, 물, 설탕, 추가로는 단무지와 청양고추. 먼저 참치에 기름이 빠지도록 채반에 받쳐줍니다. 그 다음 밥에 양념을 해줄 거예요. 검은깨랑 소금, 참기름으로 짭짤 고소한 밥을 만들어줍니다. 망고 언니는 집에 굴러다니는 주먹밥 후리카케도 넣어주었어요. 다음은 참치에 넣어줄 청양고추와 단무지를 잘게 다져줍니다. 없으면 생략 가능해요. 매콤하게 씹는 맛이 좋을 것 같아서 추가해 주었어요. 참치에 다진 재료 넣고 마요네즈와 버물버물. 이제 준비 끝! 주먹밥을 만들어줍니다. 밥을 한 움큼 잡아서 가운데에 참치 넣고 동글동글동글. 요즘 오징어 게임이 유행이죠? 동그라미, 세모, 네모 모양으로도 주먹밥을 만들어 보았어요. 대빵인 네모는 큼지막하게. 아이들과 함께해도 재밌겠네요. 이제 불을 켜고 타라타타타타타탁! 기름을 두른 다음 주먹밥을 앞뒤로 구워줄 거예요. 이때 앞뒷면에 발라줄 간장 소스도 준비해줍니다. 간장, 설탕, 물 섞어서 샥샥! 한번 구워진 면에 슥슥 발라주어 한 번 더 앞뒤로 구워주세요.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구운 주먹밥 완성! 떡볶이에, 볶음 요리에 출출할 때 먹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만나요. 지금까지 뜨거운 레시피 망고언니였습니다. 안녕!